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수구원 티비의 주광석 목사입니다. 에, 오랜만에 만났죠? 에, 날씨가 지금 장마철이라 굉장히 산사태 또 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에, 오늘 우리 이 자리에 참여하신 성도 여러분, 에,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내 영혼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사히 우리가 도착하는 것, 이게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입니다. 이 땅에서 복받고 잘되고 이게 목적이 아닙니다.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천국 갈 수 있을까? 천국 가는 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여러분 구독을 에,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에, 자동으로 이게 구독에 내가 눌러줘야 자동으로 뜨더라고요. 이 채널은 여러분 영혼 구원받는 에, 전문 영혼 구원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에, 눌러놓으면은 좋지요. 뭐 좋아요는 안 눌러도 상관없어요. 에, 여러분이 에, 뭐 그러나 이왕이면 눌러주면 더 좋지요. 예. 예, 그러나 예, 안 눌러도 괜찮은데, 예, 구독은 여러분 눌러서 자동으로 예, 이 말씀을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여러분이 천국 가는 말씀을 예, 여러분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에, 인간을 창조하기 전에 먼저 인간이 살 수 있는 이 지구 환경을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하늘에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하여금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구를 만드는 과정이 이제 나오지요. 예, 지구에서 사람을 만드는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고 구체적으로 이 지구의 생명체들이 살게 하는 하나님의 창조의 기사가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쭉 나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은 분명히 나와 있는데 이사야 사십삼 장, 창세기 일 장, 창세기 일 장 이십, 그 일 장 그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축복하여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늘의 새들과 바다의 고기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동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께서 어, 이제 인간을 창조한 목적은 축복하기 위해서 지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살아가는 목적은 뭐냐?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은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컬는 자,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지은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들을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은 목적은 축복하기 위해서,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축복으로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축복, 우리는 영광, give and take, 주고받고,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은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로 짓습니다. 교제하려면 공통분모가 있어야 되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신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하려면, 교제하려면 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은 흙을 빚어서 인간의 육을 지으시고 그 속에 생기를 불어넣으면서 사람이 생영이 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축복하시는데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신적인 차원의 존재로, 영적인 사 차원의 세계의 존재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우주에는요 전부 질서가 있습니다. 선이 있습니다. 정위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들이 정해놓은 정위치가 있습니다. 그 정위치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태양과 지구와 사이에도 넘어서는 안 될 선이 있습니다. 또 달은 이제 달과 지구와의 사이, 또 달과 태양과의 사이, 전부 궤도가 있습니다. 궤도가 있고 선이 있습니다. 그 지구는 저희 멋대로 돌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하루에 스물네 시간 안에 자전하고 삼백육십오 일 태양의 주변을 공전하고 제 위치를 정해놨습니다. 정위, 정위치에서 벗어나면 파멸입니다. 죽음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 사이에도 하나님이 정해놓은 정위치가 있습니다. 사람은 피조물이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지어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인간과 사이에 넘어서는 안 될 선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정하셨는데 그게 바로 선악과입니다. 선악과는 하나님 인간과 사이에 넘어서는 안 될 선입니다. 이 선을 넘지 말라. 넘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런데 우리 인간이 이 선을 넘게 됩니다. 이 선을 넘으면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축복하고 사람은 하나님 앞에 받은 축복으로 영광 돌리던 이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되죠. 오히려 우리 인간에게 기근과 질병과 고통과 눈물과 전쟁과 죽음과 지옥 형벌과 말할 수 없는 고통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사이에 넘지 말아야 될 그 선을 넘으면서 우리 인간에게 이런 불행이 찾아옵니다. 자, 이러한 사람을 성경은 뭐라고 말씀했는가 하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죄인인 것을 인정합니까? 여러분 구원받으려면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구원의 출발이 시작됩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구세주도 필요 없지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아, 나는 죄인이구나. 그래서 결국은 죄인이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다가 죽게 되는구나, 지옥 가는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자, 이 죄인으로 붙잡힌 사람은 어떻게 되죠? 법정에서도 죄인으로 붙잡힌 사람은 반드시 재판을 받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도 하나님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습니다. 사람은 두 번 죽습니다. 한 번 죽는 것, 이것은 정해놓은 바로 첫째 죽음, 육신의 죽음을 말합니다. 그 육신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이 죽고 난 다음에 심판이 있습니다. 이 심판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형조항이 나와 있습니다. 몇 년 징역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둘째 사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술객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둘째 사망, 유황, 불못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대단히 존귀한 존재로 지음받은 신이신 전능자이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영적인 존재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 그러나 하나님이 정해놓은 법칙, 모든 피조물은 정해놓은 정위치가 있는데 그 정위치에서 우리 인간이 벗어나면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 사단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는 말을 듣고 하나님 위치에 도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도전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은 선악과를 따먹게 되면서 정위치에서 벗어납니다. 그러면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한 목적, 축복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축복을 영광 돌리기 위해서 축복받고 영광 돌리고, 이 give and take, 이 순환 관계가 완전히 깨어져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떨어져 나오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온 우리 인간은 기근과 질병과 고통과 이별과 눈물과 전쟁과 사망과 둘째 사망 유황 불못에 떨어지는 너무나 처참하고 불행한 우리 인간이 됩니다. 이러한 사람을 성경은 죄인이라고 말씀했고, 이 죄인이, 죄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고, 심판을 받으면은 둘째 사망, 첫째 사망은 기본이고 육신이 죽는 것은 기본이고, 둘째 사망, 바로 심판을 하나님 앞에서 받게 되면은 영원한 유황 불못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생은 소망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인간은 헤어나기 위해서 철학을 하고, 불교, 유교, 또 조로아스터교, 마호멧교, 힌두교, 또 과학으로, 교육으로, 도덕으로, 윤리로 여러 가지 도를 닦아서 우리 인간은 이 사망에서 헤어나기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우리 인간은 노력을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철학으로, 다른 모든 종교로, 과학으로, 의학으로, 교육으로, 윤리로, 도덕으로, 심신수련으로 도를 닦아서 절대 하나님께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하나님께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늪에 빠져 있습니다. 자, 늪에 빠져 있는 우리 인간을 향해서 소크라테스가 와서 철학이 말합니다. 그러다가 죽겠네. 당신은 반드시 죽어. 그자라도 죽을 맛인데 죽는다는 얘기를 듣고 나니까 더욱 사람이 절망 가운데 빠집니다. 그래서 철학을 기피하는 사람들은 전부 니힐리즘, 허무주의에 빠집니다. 허무주의에 빠져요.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도 많이 생기고, 철학은 question mark, 문제 제기만 했지 거기에 대한 해답은 주지를 못했습니다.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당신이 잘못해서 빠졌구려. 늪에 빠진 사람을 향해서 당신이 잘못해서 빠졌습니다. 당신 힘으로 나오시오. 불교는 무신론입니다. 불교는 자기를 자기가 구원해야 됩니다. 자기 힘으로 그 늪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이 죄악의 늪에서, 사망의 늪에서 자기 힘으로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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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를 써도 자기 힘으로 이제 늪에 빠진 사람이 호적되면 호적될수록 더 깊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공자 선생님이 와서 말합니다. 왜 똑바로 가지 옆으로 삐딱하게 가다 빠졌냐. 다음부터 안 빠지도록 조심해라. 선행을 강조합니다. 도덕을 강조합니다. 윤리를 강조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람이 노력을 한다고 해도 지금 늪에 빠져 있는데 어떻게 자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까? 다음부터 조심한다고 될 일이 아니고 태어나면서부터 죄 중에 태어났고 뼛속까지 죄인이고 평생에 죄 짓다가 물을 마시듯 우리 인간은 죄 짓다가 죽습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과학으로도 의학으로도 철학으로도 종교로도 교육으로도 윤리 도덕으로도 어떤 방법으로든지 여기서 헤어나와서 하나님께 천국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삼 차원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 차원입니다. 이 지구는 삼 차원입니다. 물질 세계입니다. 천국은 사 차원의 세계입니다. 삼 차원에서 아무리 팔짝 뛰어도 삼 차원입니다. 사 차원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됩니다. 자, 바다에 있는 이제 고등어와 우리 사람은 차원이 다릅니다. 사람은 삼 차원의 존재라면은 이제 고등어는 이 차원의 존재입니다. 고등어는 아무리 팔짝 뛰어도 우리에게 오고 싶다고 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등어에 갈 수 있죠. 잠수함을 타고 바닷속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차원이 낮은, 급이 낮은 것은 차원이 높은 곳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차원이 높은 곳에서는 차원이 낮은 곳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셔야 됩니다. 삼 차원에 있는 우리 인간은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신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사이에 절대로 갈 수 없는, 넘을 수 없는 길을, 다리를 하나님이 놔주셨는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 인간이 왜 하나님께 못 나갑니까? 죄 때문에, 죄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못 갑니다. 천국 못 갑니다. 죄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스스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사람들은 한평생 적어도 일억 번 이상의 죄를 짓다가 죽는다고 합니다. 그 죄 문제 어떻게 해결합니까? 할 수가 없습니다. 죄 문제 해결 못하면 지옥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렇습니다. 죄값은 사망입니다. 첫째 사망, 둘째 사망. 우리 인간은 사 차원의 존재, 영적인 존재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첫째 사망, 육신도 죽고 그 영혼도 죽어 영원한 유황 불못에 떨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랑의 하나님, 길을 하나님이 나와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놔주셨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의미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와 사이에 우리 인간이 저질러 놓은 죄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한 것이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사형언도를 받은 사람이 사형언도를 받은 사람이 그 사형언도를 이제 받은 죄의 값을 지불하는 방법이 뭡니까? 사형 집행입니다. 죽어야 됩니다. 인간은 죽음으로 죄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런데 육신의 육신은 죽음으로 죄 문제가 해결되지만 영은 죽었다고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둘째 사망, 영원한 유황불못에서 그 죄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그 십자가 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죄값을 지불한 표가 바로 십자가 안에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왜냐하면 육체의 생명은 그 피에 있기 때문에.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에 짐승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짐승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예수님이 인간의 죄값을 지불한 겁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 예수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겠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다른 걸 보지 않습니다. 딱 한 가지를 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봅니다. 천만다행이죠. 하나님이 우리가 행한 모든 행위를 다 본다면 우리는 자신 없습니다. 하나님 다른 건 안 보겠다. 네 안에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왜 믿음이 중요한고 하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하나님께로부터 새로 나야 됩니다. 새로 나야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방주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생명입니다. 내 자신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하늘나라 못 갑니다. 예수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노아 당시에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만 구원받았습니다. 방주 밖에 있는 사람은 절대로 어떤 사람이든 여인이든 노약자든 어린아이든 병든 사람이든 이제 임산부든 그냥 죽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받습니다. 바로 예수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예수 안에 들어가는 방법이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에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안에 있고, 엔 그리스도, 하나님께로부터 새로 난 자만이 예수 안에 들어갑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됩니까? 바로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으려면 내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안 됩니다. 두 가지를 통해서 믿게 됩니다. 하나는 말씀이고 하나는 성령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이 진리를 아는 것은 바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압니다. 알고 그것을 믿으려면 성령이 감화 감동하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누구든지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고 믿을 수 없다, 고백할 수 없다. 성령의 감화 감동이 없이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믿음 자체가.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믿음은, 믿음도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해야 됩니다. 믿음의 소스, 믿음의 이제 근본, 근본 본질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누가 우리가 누굴 알게 되지요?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는 순간 우리는 죄에서 용서함을 받고 죄값을 지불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새롭게 하나님의 자녀로 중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태어나 보니까 아담 안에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죽게 생겼습니다. 이제 사는 방법은 둘째 아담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의인이 된다. 그렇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너무 쉽게 죄인 됐습니다. 태어나 보니 죄인이야.
그런데 바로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어요. 다시 태어나 보니까 그리스도 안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중생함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난, 새로 태어나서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된 요 사람들이 천국 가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을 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가는 길, 천국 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바로 그게 천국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을 이제 우리가 건너기만 하면 됩니다. 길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 다 가지는 게 아닙니다. 미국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비행기 타고 가면 됩니다. 비행기 타고 갈 수 있다고 다 가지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 길을 가야 됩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가는 방법이 뭘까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영생을 얻습니다. 영생은 예수 안에 있는 생명입니다. 아담 안에서 사망케 된 우리, 죄 가운데서 죽게 된 우리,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면서 바로 그 생명을 기초로 우리가 거듭나는 거예요. 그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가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가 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되게 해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아담 안에서는 소망이 없습니다. 아담 안에 있어가지고는 아무리 노력해도 선행 고행 아무리 도를 닦고 노력을 해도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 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갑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나야만 그리스도 안에 들어갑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방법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하나님께로부터 날라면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날라면 반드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거듭나서 소망이 있게 하셨다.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깨치고 부활하심으로 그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도 죄 가운데서 다시 새 생명으로 거듭나 태어나서 하나님의 아들 되는 권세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는 유업을 이어받을 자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 우리가 아들인 고로 아들의 영을 받으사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된 이 놀라운 권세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을 때 가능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어받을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받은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복음을 듣고 아직까지 예수님을 중심으로 믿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가슴 깊이 믿고 여러분의 신앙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나의 구주로 마음속에 믿는 오늘 우리 성도들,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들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하늘 백성 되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천국 가는 길에 서 있는 저들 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